자, 여태까지 정신이 없었으니까 자, 차분하게 안정되는 노래를 이제 몇 곡 띄워드리네. 아슬 짠짠 짜리짠 짠 짜잔 찌 자, 올려주세요 마이크. 하루가 모니터 인생을 꺼져가는 등불이라 했나. 아직도 내 청춘은 그대로인데 백년 가는 길에 무청한 세월에 내 청춘 모두 다 쓰고 인생은 그렇게 흘러 한 번에 기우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세월에 밀리는데 잃어버린 내 청춘은 석양에 노을만 붉게 타더라. 나도 중간 박수 한번 받아보자. 감사합니다. 박수. 짠, 짠, 짜잔, 짠, 짠. 이거 잘못하면 푹 꺼지겠다 진짜. 어느 누가 인생을 꺼져가는 등불이라는 것. 아직도 내 청춘은 그대로인데 백년 가는 길에 무청한 세월에 내 청춘 모두 다 쓰고 인생은 그렇게 흘러 한 번에 인생은 그렇게 흘러 세월에 흘리는데 잃어버린 내 청춘은 석양에 겨울만 붉게 타도. 감사합니다. 박수는 그런대로 나오는 엄마야. 아유 감사합니다. 예 고맙습니다. 아유 감사합니다. 아유 세상에 또 이렇게 먼 길 오셔갖고 또 이쁜 또 꽃다발까지 또 앵겨주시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앵콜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은데 박수, 박수 소리는 좋은데 콜이 없네. 콜이. 어, 앵콜 한번 신나게 해줘봐. 아무리 비가 와서 척척하지만은 그래도 콜 소리가 조금 신나게 나와야지 이 하는 사람이 흥이 나고 막 그렇네. 어.
앵콜 앵콜 따라해야지.
따라하시오.
앵콜
콜 앵콜 앵콜 앵콜. 야, 언니도 골목 대장인가 봐요. 딱 폼이 그냥 앞장서갖고 너네들 꼼짝하지만 내 뒤를 따라라 딱 그러시는 분 같으네. 여장부야 여장부. 근데 <laughs> 어디서 오셨어요?
나 원래 여기.
아이고 회장님, 아이고 세상에 많이 줬는데 또 이렇게 주시네. 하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또 전국에서 이렇게 많은 팬들이 또 오셔갖고 저희들 힘을 이렇게 주시고 그러시네요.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밴드에도 또 이렇게 찾아오시고 또 카페에 또 식구들도 다 많이들 찾아오셨습니다. 아, 저희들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저 울산에 있었어요. 울산. 어, 울산에 또 야시장 공연하다가 아, 여기 바로 내려왔어요. 쉴 시간이 저희들이 하루도 못 쉬어요. 하루도 못 쉬어. 여기 끝나고 어디로 가냐면은 저기 원주 태장동 갑니다. 태장동. 본 이십이일부터 어, 추석맞이 축제라 그래서 아,